자, 축에 접하는 원. 축에 접하는 원을 생각해 볼게요. 우리 이전 시간에 잠깐 생각했었지? 예를 들어서 중심이 이 콤마 삼이고요. X축에 접하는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었어. 그러면 우리 그림 반드시 생각하자 그랬지? 자, 축은 우리 좌표평면 그리고요. X축이 이놈이잖아. 이거. 이게 X축인데 X축에 접하는 원을 그리자 했었죠. 어떻게 해요? 이 콤마 삼 찍고 분위기 좋고 좋고 이 콤마 삼도 찍고 여기다 원을 그린다 했죠. 이렇게. 으아. 그렸어. 그럼 얘는 X축에 접하니까 반지름은 중심으로부터 어떤 한 점까지 거리잖여. 그죠? 이게 반지름인데 얘는 삼 아닐까? 여기가 삼이었는데 아까 이 콤마 삼이 중심이었잖여. 그래서 우리 이렇게 기억하기로 했어. X축에 접할 때는 반지름은 상대방 Y와 관련이 있다. Y좌표와 관련이 있다. 항상 똑같은 건 아닌데 관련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자 했고, 예를 들어서 Y축에 접할 때는 어떻다고? 자, Y축에 접하는 원이 있네. 이번엔 여기 Y축에 접한 거죠. 이 Y축에 접해 있잖여. 얘는 반지름이 이거지. 그래서 이 중심의 X좌표와 관련이 있다. 상대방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자 그랬어. 근데 이번에는 이런 거야. 중심이 A, B고 뭐 Y축에 접하는 원이래. 자, A, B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서 내가 A, B를 찍을 때 어디다 찍어야 될지 지금 모르겠잖아. 그래서 얘는 그림을 함부로 그릴 수는 없어. 근데 이 정도는 알아두자고. 자, Y축과 접하니까 반지름은 뭐랑 관련이 있다고요? 어, 상대방 X좌표, 중심의 X좌표와 관련이 있구나. 그래서 반지름은 A랑 관련이 있구나. 이 정도만 기억하자고요. 자, 얘가 만약에 X축에 접했어. 그러면 반지름은 Y좌표, 중심의 Y좌표인 B랑 관련이 있구나. 어. 이 정도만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거기다 절대값 씌우면은 반지름이 되겠죠. 반지름 항상 양수니까. 그래서 관련이 있다. 절대값 씌우면은 자, 상대방의 중심의 상대방에다가 바, 절, 절대값 씌우면 반지름이 된다. 얘도 Y좌표랑 관련이 있으면, 아니 아니 X축에 접하면은 Y좌표랑 관련이 있으니까 얘에다가 절대값 씌운 게 반지름이 되겠다. 이 정도만 기억하자고요. 네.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들어갈 건데 원과 직선 하기 전에 잠깐 직선, 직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우리는 이전 단원에서 했었어요. 기억나요? 음. 어떤 두 그래프의 위치관계라는 거는 교점의 얘기야. 자, 직선과 직선도 교점이 하나 한 점에서 만난다. 교점 한 개죠. 얘는 만나지 않는다. 교점 영 개. 일치한다. 교점이 무수히 많다. 위치관계라는 거는 교점에 관한 이야기예요. 한 점에서 만난다는 교점 한 개, 영 개, 무수히 많다. 그래서 우리 직선에서도 잠깐 복습 한번 할까? 자, 직선의 일반형이 주어졌고 얘도 일반형이 주어졌네. 교점이 한 개라는 거는 기울기가 달라지는 거죠. 음.
기울기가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난다 했어. 자, 우리 기울기 읽어내는 거 어떻게 했었지? 일반형에서 y절편에서 응아 가면 으아 마이너스 붙이면서 마이너스 b분의 a, 이게 기울기였죠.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분의 d, 이게 기울기였어. y절편은 어떻게 했어? 여기서도 응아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붙이면서 가면은 마이너스 b분의 c가 y절편에서 한번 보, 보여줄까? 자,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로 정리할 수 있고 y에 대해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죠. 자, 여기서 응아 마이너스 붙이면서 응아 하면 마이너스 b분의 a 되고 여기서 응아 하면 마이너스 b분의 c. 여기 기울기랑 y절편은 일반형에서 읽어낼 수 있는 거를 연습했다고요. 그래서 기울기가 같다는 거는 자, 둘 중에 하나죠. 만나지 않는다 아니면 일치하는 둘 중에 하나인데 기울기 같기 위한 조건은 여기서 봐. 응아 한 게 마이너스 b분의 a였죠. 여기서 응아 한 마이너스 붙이면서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d였죠. 얘네 둘이 같은 게 기울기 같은 거잖아. 근데 얘를 등식으로 바꾸면은 에이이는 비디가 돼요. 이렇게 크로스 곱이 같을 거잖아요. 으, 아, 으, 아 이렇게 같을 거잖아. 그래서 이걸 만족한다는 의미가 바로 기울기가 같다는 거야. 이거 뭔데? 이건 이렇게 기억하기로 했죠. 크로스 곱이 같다. 자, 일반형 나왔을 때 x, y 상수 이렇게 나왔는데 크로스 곱이 같으면 이게 무슨 조건? 기울기 같을 조건. 크로스 곱이 같다. 앞 크로스 곱이 같다. 이게 기울기 같을 조건. 근데 기울기 같다는 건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만나지 않을 수도 있고 일치할 수도 있잖아. 일치한다는 거는 자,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은 거죠. 우리 일반형으로 정리했을 때 응아 x 플러스 응아 이렇게 있잖아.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으면 그 두 직선은 완전히 같은 거잖아. 일치하는 거잖아, 식이. 그쵸? 그래서 여기서 y절편도 같다는 건 식이 이렇게 나와. y절편 어떻게 읽는다고? 응아 이렇게 읽는다 했잖아. y에서 상수로 응아 하면 마이너스 b분의 c가 나오고 여기서도 응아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f가 나오는데 얘네 둘이 같다는 거. 이게 y절편 같다는 건데 등식으로 고치면은 크로스 곱하면 C, 이 씨이는 에프비가 떠요. 비에프가 떠요. 아, 얘도 어떻게 기억하자 그랬지? 크로스 곱이 같으면은 y절편은 같구나. 그래서 자, 앞에 크로스 곱도 같고 뒤에 크로스 곱도 같으면 어떤 직선이라고 두는? 일치하는 직선이다. 앞에 크로스만 같으면 기울기만 같고 뒤에 크로스는 다르면 얘는 평행한 거, 기울기만 같고 y절편 다른 거니까 얘는 기울기만 같은 평행한 거. 네.
앞크로스가 다르면 어떻게 돼? 얘는 기울기가 다른 거지. 두 직선이 있네. 두 직선이 있는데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흐트러졌어. 이러면 언젠간 만나게 되죠. 그래서 기울기가 같으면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그런 직선이 된다고요. 네. 잠깐 복습했어요. 오늘 배울 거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라는 거야. 자, 위치관계라는 건 뭐라고? 교점 얘기라고. 교점이 한 개. 자, 이렇게 했을 때 한 개 있을 수도 있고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영 개 있을 수도 있죠. 아, 위치관계 그래서 세 개가 나올 수 있구나. 원과 직선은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두 번 만나거나 한 번 만나거나 빵 번 만나거나 셋 중에 하나라고요. 자, 우리 이 직선이란 것도 x, y 사이 관계식이죠. 이 원이라는 것도 x, y 사이 관계식이죠. 어, 이 두 직선 뭐 하고 싶어? 이 x, y 관계식과 이 x, y 관계식을 연립하고 싶지. 네. 연립했을 때 연립 방정식의 해가 실근이 두 개라는 거는 여기서의 교점이 두 개라는 얘기. 여기서 어, 실근이 한 개라는 건 교점이 한 개라는 얘기. 실근이 없다는 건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 이런 얘기야. 자, 이 얘기 잠깐 해볼게요. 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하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내가 방금 얘기한 연립방정식. 근데 그게 대수적으로 하는 방식이야. 두 식을 연립해서 하는 게 어쨌든 이 문자 식 가지고 노는 걸 대수적으로 하는 방법이라 하고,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림으로 하는 방법이에요. 그림으로요, 쌤? 어, 그림으로도 할 수 있어. 이게 반드시 추천해야 될 거. 이거는, 이건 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우리 앞으로 문제는 대부분 이거로 풀 거예요. 자, 이거 보여줄게요. 자, 직선과 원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라겠지. 교점 두 개, 한 개, 빵 개짜리. 자, 원과 직선이 있어. 자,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이전 단원에서 했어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알고 있는데, 점과 이 중심과 직선 사이가, 중심과 직선이 멀면은 안 만날 거잖아요. 중심과 직선이 가까우면은 어? 두 번 만날 것 같아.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딱 반지름이랑 일치하면은 이때 직선과 원은 접한다고 하고, 이 점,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랑 반지름 D랑 R이 같은 게 되겠죠. D가 더 작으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더 작으면은 두 번 만나겠죠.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번 만나고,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더 크면, 반지름보다 크면은 멀리 있는 거잖아. 안 만나겠네. 교점 빵개. 외우는 거 아니다잉. 항상 그림 그려놓고 생각하자고. 돼요? 네. 이게 기하적으로 푸는 거예요. 자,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다음 예시입니다. 원의 방정식 x, y 어떤 약속이 있고, 얘는 직선의 방정식 x, y 어떤 약속이 있네요. 자, 얘를 첫 번째 방법, 그림적인 방법으로 갈 거야. 그림 생각하기로 했지. 한 점에서 만나네. 어? 직선이랑 원이 접하겠네. 그러면 중심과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랑 딱 똑같을 때잖아. 어, 그림은 정확히 그릴 필요 없어. 그냥 원과 직선만 그림. 좌표 이렇게 도입할 필요는 지금은 없어요. 굳이. 자, 중심이 뭐죠? 여기 영 콤마 영이네. 아유, 감사하다. 중심 영 콤마 영이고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라는 직선의 방정식이죠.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거 알고 있어야 돼. x계수 y계수 루트 씌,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이 제곱 플러스 일 제곱 하면 이게 되고요. 아, x끼리 곱하고 y끼리 곱한다. 계수랑 여기 곱하고 곱하면 어쨌든 영이니까 빵빵 뜨고 상수항 갖고 와서 절대값 씌운 게 이게 뭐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게 d죠. 얘랑 뭐랑 같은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R. R은 얘 루트 씌운 거 루트 오랑 같아야 되는 거죠. 와우. 자, 얘 계산하면 루트 오고 절대값 k는 뭐가 나와요? 오가 나오네요. 정리하면 k는 뭐가 될 수 있죠? 풀마 오가 될 수 있는 지금 양수 k 값이니까 오라는 걸 할 수 있다고요. 이게 그림적으로 푸는 거, 점과 직선 사이 d랑 반지름 r을 비교해서 둘이 같으면 접한다. 이게 더 멀면 어때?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더 멀면 안 만나겠지. 어, 영 개. 얘는 한 개. r이 더 크면은, 그러니까 d가 더 작으면 직선이 가까이 있는 거다, 중심에. 그러면 두 번 만나겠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 이게 그림적으로 푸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방법은 그냥 완전 대수적으로 푸는 방법이야. 뭐만, 뭐냐면, 자, 이 얘도 원의 방정식도 엑스와이 어떤 약수 관계식이죠. 얘 직선도 엑스와이 어떤 약수 관계식이죠. 관계식 두 개가 있네. 뭐 하고 싶어, 본능적으로? 연립하고 싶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 연립방정식의 실근, 연립방정식의 실근이 두 개라는 거는 똑같은 말이 함수에서의 근이라 했어요. 함수에서 교점이라 했어. 자, 예시를 들어볼게. 우리 엄청 많이 했던 거, 이런 거. x제곱이랑 x제곱 이퀄 뭐가 있을까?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이런 게 있어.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이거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아직 함수 아니죠. x만 떠 있으니까. 근데 얘의 실근이 있다는 거는 우리 방정식은 언제든 함수로 해석할 수 있다 했어. 어떻게? 각각 좌변과 우변에 y를 갖다 붙이면 얘는 x에 대한 이 차 함수, 얘는 x에 대한 일 차 함수죠. 이 이 차 함수 우리 그리는 거 배웠고 이렇게 그려지고 얘는 이따구로 그려지겠죠. 자, 얘네들의 교점의 개수가 곧 실근의 개수로 해서 한번 살펴볼까?
X제곱 equal 마이너스 x제곱 x제곱 equal x 마이너스 오. 얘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equal 영이 되고, 얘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데 근이 몇 개인지 생각해보는 거야. 실근의 개수. 실근의 개수 하는 게 판별식이죠. 자, 판별식 가운데 거 제곱 마이너스 사 땡땡 하면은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오니까 얘는 영보다 작네? 얘는 실근 가져? 실근 없지. 실근의 개수 영 개. 그래서 얘 함수를 해석했을 때 y는 x제곱과 y는 x 마이너스 오의 교점은 없다는 거예요. 교점 없다는 거예요. 둘이 그려보면 교점 없이 나타나겠죠? 얘는 두 허근을 가진 허근은 나타나지 않아요. 좌표상에. 얘가 실근을 가져야만 실근이 곧 함수에서 교점의 x좌표지. 다시 말할게. 방정식에서 실근이 함수의 교점의 x좌표죠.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다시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 뭐냐면 y는 y는이 아니라 x제곱 equal 음 뭐가 있을까? 삼 엑스 플러스 사라는 식이 있어. 자, 이 방정식도 자, x 마이너스가 지금 방정식인데 언제나 뭐로 해석할 수 있다고? 함수로 해석할 수 있다고. 어떻게? 각각 y를 붙이면 얘 x에 대한 이 차 함수, 얘는 x에 대한 일 차 함수인데 얘네 둘의 교점의 개수가 곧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라고요. 어떻게 해요? 자, 방정식 풀어봅니다. 넘길 수 있죠. 얘는 어, 이 차 방정식 푸는 방법 인수분해 되면 감사하고 안 돼도 그 뭐야 근의 공식 쓸 수 있죠. 얘는 인수분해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래서 x 빼기 사랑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는데 얘를 만족하는 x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사죠. 어, 실근이 두 개가 나왔어. 그 말은 곧 얘를 함수로 해석했을 때 y는 x제곱 그려놓고 삼 엑스 플러스 사는 기울기 삼이면서 y절편이 사니까 대충 이렇게 생기겠죠. 어, 교점이 두 개 생기는 모양이 생기네. 왜? 실근이 두 개 있으니까. 그리고 방정식에서의 실근은 교점의 x좌표라고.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x좌표가 사인 거죠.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요. 마찬가지로 원에서도 똑같아요. 자, 얘네 두, 둘 직선의 방정식과 얘를 연립하면 걔의 실근의 개수가 곧 교점의 개수입니다. 어떻게 해요? 일 차랑 이 차랑 연립은 기본적으로 일 차를 정리해서 이 차에 대입하면서 풀죠. 그걸 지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실근이 두 개 있다는 건 교점 두 개. 이 차식에서 실근의 개수는 판별식 쓰죠. 중근 가진다는 건 교점 한 개. 두 허근, 실근이 없다는 거는 교점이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다고. 근데 이건 서브적인 방법이야. 항상 어떻게 하자고? 그림적으로 가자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와 R을 비교하는 방법. 자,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예제인데 어, 지금 원에 대한 방정식, 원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 주어져 있어. 아까는 그림적으로 푼다 했어. D와 R을 비교한다 했는데 지금은 대수적으로 그냥 그림 안 그리고 식으로만 풀 거야. 자, 이 차와 일 차 연립한다 그랬죠. 어떻게? 기본적으로 일 차를 이 차에 대입하면서. 자, 얘 정리하면 y equal 이엑스 플러스 k로 정리되고 이걸 저, 대입하는 거야. 이거를 여기 쑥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제곱 equal 오가 되죠. 정리하면은 x제곱 플러스 사엑스제곱 앞에 거 제곱 이 땡땡 플러스 뒤에 거 제곱 equal 오가 나오고 얘는 다 넘길게. 얘는 지금 방정식이죠. 이제 둘이 연립한 거야. 넘기면 오엑스제곱 사, 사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오 equal 영인데 얘 실근의 개수가 몇 개여야 돼? 접하려면 한 개여야 되죠. 네. 한 개려면 판별식이 어때야 돼요? 영이어야 되죠. 판별식이 영이어야만 중근을 갖는 거죠. 그래야 실근의 개수 한 개 나온다는 거. 그래서 얘도 열, 판별식 쓰면 가운데 거 짝수네? 어, 가운데 거 제곱, 반띵 제곱하면 사 케이 제곱. 짝수, 짝수 공식 쓸게요. 얘는 반띵 제곱 마이너스 땡땡 땡땡 하면 오 곱하기 k제곱 마이너스 오고 얘가 영 나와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정리하면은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십오 equal 영. 이십오는 k제곱이니까 k는 뭐 나와요? 풀마오. 근데 k는 양수라 했으니까 뭐 나온 거나고요? 오 나오죠. 아까랑 똑같은 답 나오죠. 이건 완전 대수적으로 푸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 일 차랑 이 차 연립해서 푼다. 그림 안 그리고 어떻게? 일 차를 정리해서 기본적으로 이 차에 대입하면서 얘 근이, 실근이 두 개면 교점 두 개. 지금 접한다 했으니까 얘는 중근 갖는 거. 실근이 없다는 거. 두 허근 갖는다는 거는 교점이 없다는 거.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요. 뿅!